봉자님, 봉자님.
네?
봉두님 오셔야 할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도 아직 출근을 안 하시네요?
그러게요. 평소에 지각 안 하는데 무슨 일이지?
오늘 아이스링크장 가서 촬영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봉두 엄청 가고 싶어 했는데. 제가 전화해볼게요.
네.
여보세요? 이봉두 너 왜 안 와?
아, 미안해.
헐, 너 왜 그래? 너 어디 아파?
이게 나 감기 심하게 걸린 것 같아서.
헐, 요즘 독감 유행이라던데?
아, 맞아. 아, 엄청 아프긴 해, 지금.
너 독감 예방접종 했어?
아, 안 했어.
독감 예방접종을 했어야지. 아유.
아, 근데 이게 진짜 미안한데, 아, 나 오늘 못 갈 것 같은데?
그래, 집에서 쉬어.
아, 오늘 나도 아이스크림 꼭 가고 싶었는데 미안해.
아, 그래?
응.
이봉두, 내가 너 대신에 가서 너 대리만족 시켜줄게.
어? 아, 진짜? 아, 진짜 고마워.
응, 집에서 쉬고 있어.
아, 고마워.
응. 아이고. 인싸동이들 예피디님, 오늘 봉두가 아프니까 제가 봉두 대신에 재미있게 놀아서 봉두 대리만족 시켜줄게요. 아, 근데 봉두가 아픈데 제가 재미있게 놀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
아, 그럼 다음에 같이 가요.
아니에요. 봉두가 오늘 꼭 가고 싶다고 했으니까 오늘 꼭 억지로라도 즐거운 척해서 봉두 대리만족 시켜줄게요.
알겠어요, 봉자님. 그럼 얼른 가시죠.
오케이, 인싸동이들 가시죠! 인싸! 봉두야, 나 아이스링크장 왔어. 어때? 너무 재밌어 보이지? 내가 너 대신에 아주 재밌게 놀게.
진짜 같네. 그래, 누나 고마워.
아, 근데 내가 너 없이 재밌게 놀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거 보고 힘내, 알았지?
뭐야? 지금 누나 웃은 거 같은데?
아, 인싸동이들 봉두 없는데 저 혼자 어떻게 재밌게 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봉자님! 봉자님 같이 가요! 봉자님 완전 선수 같으신데요? 저도 빨리 봉자님 따라가 보겠습니다. 봉자님!
인싸동이들, 저는 신이 <laughs> 아, 신이 안 나요. <laughs> 너무 재밌죠? 아니, 안 재밌어. 인싸동이들, 왜 이거 타는지 알겠어. 인싸동이들, 예피디님, 제가 묘기 보여드릴게요.
예? 갑자기요?
따. 어때요? 김연아 같아요?
네, 너무 멋져요.
봉자님, 괜찮으세요?
아, 봉두가 없으니까 힘이 안 나서 그래요.
힘이 안 나시는 거 맞죠?
네. 자, 그럼 달려볼게요. <laughs> 봉두야, 너가 같이 왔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 너무 재밌어. 아니, 너가 없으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어.
누나 되게 재밌어 보이는데? 아, 근데 나도 가고 싶다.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봉두야, 너 힘내라고 내가 공연 보여줄게. 자. 어때? 김연아 같아?
어, 누나 잘한다.
김연아 같아, 봉두야?
김연아 같진 않고 엄청 신나 보여. <laughs>
<laughs> 나 웃는 거 재밌어서 웃는 거 아니야. 너가 없어서 너무 슬퍼서 우는 거야. <laughs> 봉두야, 아프지 마. 빨리 나. 알았지?
누나, 말은 그렇게 하는데 되게 행복해 보여. <laughs>
인싸둥이들, 저 어때요? 잘 타나요? 한 다리 들어볼게요.
오,
야! 어때요?
멋있어요.
인싸둥이들, 예피디님, 제가 봉두를 위해서 아이스로 삼행시 지을게요.
네? 갑자기요?
운 띄워주세요.
아,
아이스링크장에 이봉두가 없으니까 스마일!
이, 트, 스마일이요?
이 안 나온다고요.
봉자님, 아무래도 많이 신나신 것 같은데요? 행복해 보이세요. 오, 잘 탄다.
봉두야, 나는 너가 없어서 아이스링크장에서 정말 재미없게 놀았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누나 재밌게 놀았잖아.
아니야. 어때? 대리만족은 좀 됐어?
어, 대리만족은 충분히 됐어. 고마워.
아, 진짜 다행이다. 그럼 나 이제 뭐 할까?
누나, 이제 나 신경 쓰지 말고 편하게 있으라고.
편의점? 알겠어.
편하게. 무슨 편의점을 가, 누나.
인사. 봉두야, 나 편의점 도착했어.
내가 언제 편의점을 가라고 했어. 편하게 있으라고.
너 미안해서 그러는구나. 괜찮아, 나는. 잠깐만 기다려봐.
하...
봉두야, 이 중에서 뭐 먹을까?
누나, 나 지금
아, 열라면 먹으라고?
무슨 열라면이야. 나 머리에서 열난다고.
열라면이랑 또 뭐 먹을까?
누나, 이제 3초 안.
삼각김밥도 먹으라고? 알겠어?
삼각김밥이 왜 나오니? 3초 안에 끄더라고.
삼각김밥도 골랐어. 음료수는 뭐 먹을까?
음료수까지?
사이다? 알겠어.
사 먹던지 말던지라고 얘기했는데 사이다가 웬 말이야 진짜 이 누나. <laughs> 왜 이래?
봉두야, 너가 말한 대로 다 샀어.
그냥 누나가 먹고 싶어서 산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내가 너 대신에 맛있게 먹어줄게. 잘 봐, 잘 봐.
와, 너무 맛있어.
와, 근데 맛있긴 하겠다. 와, 왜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야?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울 땐 사이다.
<laughs> 자연스럽게 잘 먹긴 하네. <laughs>
아, 따가워. 야, 시원하다.
맞아. 탄산 먹을 때 목 따가운 거 국룰. <laughs>
자, 오오오, 깜짝이야. <laughs> 자, 아, 뜨거워. 오! 너무 맛있어.
와, 근데 누나 진짜 맛있게 잘 먹네. 와, 와, 진짜 먹고 싶다.
아, 야, 열라면 진짜 맛있다.
와, 면치기. 와, 소리 봐. 와.
와, 이거는, 하라, 하라, 하라.
와, 열라면 진짜 맛있겠다. 와, 이 누나 왜 이래 이거 진짜.
아, 봉두야 다 먹었어. 이제 뭐 할까?
이제 누나
놀이터? 놀이터 가라고? 알겠어?
놀이터를 왜 가냐고 지금. 그냥 놀라고 놀아 누나. 그냥 알아서 놀아.
인사. 봉두야, 나 놀이터 도착했어. 이제 뭐 하고 놀까?
누나, 그냥
그네? 그네 알겠어?
알아서 놀라고. 그냥이 그네가 됐네. <laughs>
봉두야, 내가 너 대신에 놀아줄게. 내가 이거 360도 돌게. <laughs> 나 절대 신나서 웃는 거 아니야. 너 대신에 놀아주려고 노는 것뿐이야. <laughs> 야! 야! 봉두야, 그네 다 탔어. 이제 뭐하고 놀까?
아, 진짜 이 누나 때문에
미끄럼틀? 알겠어, 내가 탈게. <laughs>
미치겠네라고. 미치겠네. 미끄럼틀이 아니라고. <laughs> 아, 웃음만 나온다 진짜.
미끄럼틀 얼마만이야? <laughs> 자, 탄다. 하나, 둘, 셋. 이야! 따가, 따가, 손등. 아, 침 나왔어. 아, 정전기. 와, 진짜 따갑다. 다시. 이게 얼마만에 놀이터냐고. 아, 자, 간다. 하나, 둘, 셋. 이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아, 진짜 나 너무 신이 안 난다. 봉두가 아프니까. 봉두야, 미끄럼틀에서 다 놀았어. 이제 뭐하고 놀까?
누나, 그래도 누나 덕분에 나 좀 나아진 것 같아. 누나 편하게 쉬어.
뭐 붕어빵? 붕어빵 먹으러 가라고? 알겠어?
붕어빵이 나온다고? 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그냥 누나 내 얘기를 안 듣는구나? <laughs>
봉두야, 너가 원해서 붕어빵 샀어.
그냥 누나가 먹고 싶은 거잖아.
너가 원하니까 내가 먹어볼게.
왜 내 말 안 듣냐고.
근데 봉두 너가 없으니까 맛있게 먹을 수가 없다.
저기요, 지금 누구보다 제일 맛있게 잘 먹어요, 누나가.
너무 속상해.
아, 진짜 이 누나 뭐야. 나도 한 입만. 아, 먹고 싶다.
근데 봉두야, 나 안 되겠어. 너가 너무 보고 싶어.
누나, 나 보면 안 돼. 나 보면 감기 올마 안 돼.
아니, 나 너랑 사진 찍고 싶어. 내가 지금 갈게.
사진? 아, 무슨 사진을 찍어? 누나, 여기 올 생각 하지 마. 여기 오면 감기 걸려. 절대 안 돼.
좀만 기다려. 인사. 여러분, 봉두집이 아니라 인생 네컷에 왔습니다. 인생 네컷에 또 인싸가족 프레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봉두랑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네컷 인싸가족 프레임 많이 찍어주세요. 봉두랑 사진 찍어볼게요. 봉두야, 사진 속에는 이렇게 웃고 있다니 너무 속상해. 어떡해. 응? 봉두야, 너가 아프니까 내가 하트. 야, 이거 어떻게 뒤로 가야 되냐? 봉두야, 이렇게 웃어. 너 웃을 때 예뻐. 맞아, 예뻐. 이거 살짝 킹받긴 한데 그래도 봉두 아프니까. 짠! 인싸들도 사진 찍었습니다. 어때요? 봉두랑 너무 예쁘게 사진 잘 찍었죠? <sighs> 봉두야,
뭐야, 누나 우리 집 왜 안 와?
나 너랑 사진 찍었어.
무슨 나랑 사진을 찍어. 난 지금 집에 있는데.
짠! 너 여기 있잖아.
아, 인생 네컷 봉두 프레임으로 사진 찍은 거구나. 그래, 누나 이제 푹 쉬어.
뭐야, 왜 이렇게 아쉬워해? 너 나 기다린 거야?
뭘 기다려. 빨리 이제 집에 들어가.
알겠어. 현관문 열어봐.
뭐야, 누나 진짜 온 거야?
진짜 누나 온 건가? 어? 없는데? 잠깐만. 헐! 이거 뭐야?
누나, 이게 뭐야?
죽 먹고 빨리 나.
누나 감동이야. <laughs> 잘 먹을게.
약 먹고 푹 쉬어. 안녕.
와, 맛있겠다. 봉자 누나 고마워. 감기 걸리니까 입맛이 없었는데 죽 너무 좋다. 봉자 누나 너무 고마워. 와, 너무 맛있어. 와, 이거 먹고 약 먹고 빨리 나을게요. 와, 살 것 같아. 와, 인싸동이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도 빨리 낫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봉자 누나 너무너무 고마워. <laughs> 잘 먹을게. 진짜 너무 감동이야. <laughs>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인사. 인싸동이들, 오늘 봉두가 아파서 제가 대신 대리만족 시켜줬는데 재밌으셨나요? 봉두처럼 아픈 모든 인싸둥이들 이 영상 보고 힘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봉두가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 좋아요. 다음엔 또 어떤 대리만족을 시켜줄까요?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이 봉자가 해줄게요. 우리 인싸둥이들 모두 예방접종 맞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그럼 임바바바바바 안녕.